제 앞에 VIVO Y27에 있습니다. 오늘은 App Lock 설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설정을 열고 보안으로 스크롤해서 들어가세요. 그 다음 다시 아래로 스크롤해서 개인정보 및 앱 등록을 탭하고 비밀번호 옵션을 선택한 후 그중 하나를 선택하세요. 패턴처럼요. 그 다음 앱과 개인정보 용도로 사용할 로그인 방법을 만들어주세요. 보안 질문에 답하고 다음을 눌러요. 그 다음 지메일을 추가하거나 나중에 추가를 눌러요. 여기에서 추가 등록을 선택하고 마지막으로 로그인하고 싶은 앱 옆에 있는 회색 스위치를 선택하세요. 그럼 이제 돌아가세요. 이제 그 앱 중 하나를 클릭하면 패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기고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. 안녕.